어떤 스킨부스터 시술을 본인에게 직접 하시나요?
세 가지를 한꺼번에 다 놓습니다.
반갑습니다. 굉장히 문의가 많고 시술을 많이 하고 있는 스킨부스터 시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피부과에서 요즘에 스킨부스터 시술을 엄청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스킨부스터라는 게 도대체 뭔가요?
스킨 부스터는 그러니까 노화, 자외선, 여러 자극 등으로 손상된 피부를 탄력 있고 건강하게 정상적으로 복원시키는 새로운 개념의 치료법입니다.
일종의 피부 재생 시술이네요.
그렇죠.
근데 그런 시술은 많잖아요. 특별히 스킨부스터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제품과 시술이 리더스 피부과에서도 여러 개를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명동점에서 지금 시술하고 있는 스킨부스터 시술 종류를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베이비 콜라겐, 리쥬란힐러, 비욘드리프팅, 샤이닝리텐, 엑소좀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굉장히 많네요. 베이비 콜라겐, 리쥬란힐러, 샤이닝리텐, 비욘드리프팅, 엑소좀. 자, 이거를 다 아는 건 너무 힘드니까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베이비 콜라겐 주사는 어떤 시술이다?
그러니까 콜라겐의 씨앗을 얼굴에 넣어서 내 콜라겐이 나오게 도와주는, 그래서 젊어지게 만드는 시술입니다.
리쥬란 힐러는?
DNA의 성분을 얼굴에 또 그것도 침투시켜서 그것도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시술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샤이닝 리텐은 무엇일까요?
또 리쥬란 힐러랑 비슷한데 좀 덜 아프게 좀 개발된 저희 리더스만의 또 특별한 시술이죠.
비욘드리프팅.
그거는 과거에 이제 청담동 며느리 시술이라고 했던 건데 히알루론산을 얼굴에 침투시켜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드는 시술입니다.
마지막으로 엑소좀은?
엑소좀은 세포간 전달 물질인데 얼굴에 침투시켜주면 피부가 젊어지고 또 미백 효과를 보는 시술입니다.
예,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지만 전혀 개념이 잡히질 않습니다. 바꿔서 질문을 제가 드려볼게요.
예.
그러면 상황에 맞게 이럴 때는 어떤 게 좋은지 시술로 말씀을 해주세요.
예.
피부에 볼륨도 줄었는데 탄력도 좋아지고 싶다. 어떤 시술?
베이비 콜라겐,
피부가 전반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전반적인 탄력, 촉촉함도, 안색도 개선시키고 싶고 모공 개선 등등을 고르게 좋아지고 싶다면?
리쥬란 힐러나 샤이닝 리텐을 권해드리죠.
리쥬란힐러 받고 싶은데 아파서 못 받겠다는 사람은?
그럴 땐 샤이닝 리텐을 권해드립니다.
나는 딴 건 모르겠고 피부가 너무 건조한 게 너무 괴롭다.
비욘드리프팅,
비욘드리프팅. 효과를 좀 빨리 보고 싶다.
그럼 라셈드 엑소좀.
이 라센드 엑소좀은 주사인가요?
아닙니다. 주사로 놓으면 안 되고요. 저희는 라셈드라는 그 레이저를 이용해서 침투시켜 드립니다.
그렇죠. 엑소좀은 주사제로 허가를 받은 게 아니고 화장품으로 허가를 받은 것이기 때문에 직접 주사하지 않고 시술 후에 침투시키는 방법으로 해야지, 엑소좀을 직접 주사한다 이런 거는 상당히 문제가 되고 아마 처벌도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 다 이제 피부에 주사를 하는 시술이지만 엑소좀은 주사하지 않고 레이저와 함께 시술을 한다라는 거죠.
예.
근데 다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다 좋습니다. 예.
이게 다 할 수는 없을 텐데 어떻게 프로그램을 짜서 시술을 하면 좋을까요?
저라면 한 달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받게 하거나, 이제 환자분들의 경우에서는 여러 가지 제약이 있으니까 한 달에 한 번씩 받으면 가장 좋지만 적어도 두세 달에 한 번씩은 받는 것이 좋습니다.
시술마다 어떤 시술은 좀 불편한 티가 조금 나는 시술도 있고 별로 티가 안 나는 시술도 있을 텐데, 일반적으로 스킨부스터 시술의 효과는 언제부터 나타나는지 여쭤보시잖아요. 그럼 어떻게 답하시죠?
대개 시술 당일은 붉거나 혹은 가끔 엠보싱이 나타나기도 하거든요. 또 가끔 2, 3일 정도는 까실까실한 느낌도 나오는데 대개 5일 정도 지나면서 굉장히 촉촉해지고 부드러워집니다. 일주일 후가 가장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늦어도 일주일이 되면 효과를 볼 수 있다.
볼 수도 있다.
근데 1년에 한 번 하는 시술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 뭐 한 달 간격으로 혹은 그거보다 조금 더 짧게 반복을 하게 되는데, 이런 주사 시술은 반복적으로 계속 받으면은 내성이 생겨서 효과가 점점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럴까요?
반복적으로 받으면 더 좋죠. 그냥 단지 이제 비용이 걱정이 되고 좀 불편함이 있을 수 있다는 거, 병원에 자주 와야 된다는 거, 그것 외에는 아주 좋죠. 자주 받으면 더 좋습니다.
내 피부에는 내성이 생길 걱정은 없다.
오히려 더 건강해질 수 있는.
하지만 내 지갑에는 내성이 생겨서 <laughs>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 사실 그런 게 또 단점이란 단점일 거예요. 울세라 써마지는 비용이 많이 든다고 하더라도 한 번 시술로 오래 끌고 가는 건데, 이건 어떻게 보면은 시술과 관리의 중간 정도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스킨부스터 시술과 함께 받았을 때 이걸 같이 받으면은 굉장히 또 좋다 이렇게 추천해 주실 만한 아이템이 있나요?
그러니까 스킨 부스터는 부스터잖아요. 다른 거를 부스터 시키는 시술이기 때문에 메인으로 울세라, 써마지, 티타늄, 그 다음에 이제 보톡스, 그 외 여러 가지 피부 관리를 꾸준히 받으면서 부스터링하게 스킨 부스터 시술을 같이 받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부스터기 때문에 메인이 되는 시술을 하나 정하고 그 사이사이에 디테일한 부분을 잡아가는 그런 시술이군요.
예. 정하고, 예, 맞아요. 일본 말로 공구리 춘다? 이렇게 <laughs> 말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머, 미모의 원장님께서 그런 표현을.
예, 예. <laughs>
좋아진 부분을 더 견고하게 잡아준다. 여기서 잠깐 원장님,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알고 있습니다. 원장님께서 스킨부스터 시술 직접 하신다는 걸. 어떤 스킨부스터 시술을 본인에게 직접 하시나요?
저는 다 해요. 아니, 하루에 거울 보면서 셀프로 베이비 콜라겐, 비욘드리프팅, 샤이닝리텐 세 가지를 한꺼번에 다 놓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스킨부스터. 그러면 장경희 원장님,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스킨부스터 이것만은 기억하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젊었을 때 예뻤던 것 다 소용없는 것 같아요. 30, 40 넘으면 피부 좋은 사람이 위너고, 젊었을 때 제대로 잘 가꾼 사람이 나이 들수록 품이 있어 보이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물론 상대적으로 더 젊어 보이기도 하시고 잘 가꾼 분들이 피부를 잘 가꾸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은 늙어가는 피부에 꿈과 희망을 주는 스킨부스터에 대해서 리더스피부과 명동점의 장경애 원장님께서 아주 재밌게 말씀 잘 해주셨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름다움의 시작 리더스피부과
명동점 피부과 전문의 장경희 원장.
청담점 피부과 전문의 노낙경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